좋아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짜잔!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빠밤! 번역해주신 모든 친구들 감사합니다. 민나! 아리가또! 진짜 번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민나! 아리가또 아가리! 오늘 나루토 합니다. 한글 번역된 거예요. 옛날에 했던 버전인데? 그죠? 나 이거 다 깬 버전 아니야 이거?
Then I hereby declare war on you all.
왜 안 돼있어?
The Fourth Great Ninja War.
예? 됐다! 폰트 보세요. 아, 추가 있어요, 추가? 아. 내가 네 엄마다. 뭐라고? 일본어 설정해야겠네요. 그니까 제가 전에 했던 거랑 같은 건데 풀버스트입니다. 예, 약간 더 추가 스토리가 있다고 해요. 제가 이거 할 때, 제가 전에 이거 플스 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일일이 제가 그때는 플스 3로 했는데 그때 일일이 자막을 제가 전부 다 설정했었어요. 하나하나. 그러면서 자막 지나가면 엔터 눌러서 자막을 넘기고 그랬었어요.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아무튼 나루티미 스톰 3 풀버스트 한글. 그때 그랬었죠. 자, 오늘 한번 나루토 스톰 풀버스트 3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정말 한글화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 정말 힘든 건데. 왜 안 돼? B 눌러도 안 되잖아, 개새끼들아! 번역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닙니다. 이거 뭐 눌러야 돼, 이거?
와, 뭐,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 키 설정해야 돼? 장난이고, 예. 게임 플레이하면 키 설정 나오더라고요. 그걸 해야 되나 보네. 여기 있네요, 이. 컨트롤러 세팅, 여기 있네. 뭐였담매? 키보드, 그러지, 그러지. 하나하나 다 해야 되네. 워메, 씨. 언틸도는 충전부터 하고요. 일단 스타트 버튼, 코인, 엔터겠죠. 엔터, 백. 뒤로 가기. 어? 저 이거를 뭐로 하지? 잠깐만. 일단, 위. 아, 이거 키 뭐로 하지? WASD로 할까? 액박 패드로 하면 편해요. 뒤질래. 그래, 이건 이걸로 합시다. 아, WAS, 아, 뭐라 하지? 고민이네요. 아, WASD가 나을까? 아, 그래, WASD가 나을 것 같아. WA, 아니, 아니, 아니. 맞네요. D. Stick up은 뭐야? Stick up, 어? Stick up. 그거네. 야, 잠깐만, 이거네. 어? 야, 이거 야, 이거 액박 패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액박 패드 연결하려면 그거 USB 있어야 되죠. 아, 제가 USB 없는데. 저기 USB 연결되는 게 아니어서 액박 하는 게 훨씬 좋을 텐데. 아, 그러니까 패드가 나을 텐데, 패드가 그 연결되는 엑스박스 전용이어서. 씨, 큰일 났네. 아니, 뭐, 만까지는 아니고, 이거는 뭐 제가 알아서 하면 됩니다. 이거는 화살표 합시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야, 이거, 씨, 야, 거지 같네. 야! 미쳤어? 1, 2, 3, 4. 아, 미쳤네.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아니, 무슨 이거. 야, 이건 거의 그 수준이야. 리듬 게임 수준. 네, 액박패드 저 USB 없어서요. 이게 공격키일 텐데. 잠깐만. 따단. 4개인데 이걸 어떻게 하지? J, J, K, J, K, M. 이렇게 합시다. 아, 뭐 됐고, 이 정도면 하자. 됐겠지? 어? 한번 됐겠지? 이거 하려고 패드를 사고 싶진 않습니다. 나루토 PC로 하면 쉬워요. 뭐 어떻게 되겠지, 그지?
<laughs> 야, 뭔 수리만, 야, 수리검만 날려. 아니야. 자, 일단 1, 2, 3, 4, 따딴. 오케이, 오케이. 대충 외운 것 같아. 다른 키들은 안 쓰겠지? 에? 오케이. 오, 된다! 에헤이! 민나! 그래, 알았다. 생성해도 좋다. 오, 알았다. 뭐 눌러야 돼? A가, 그 A가 아니고, A는 액박, 이거 액박으로 나와. 액박 패드처럼. 오. 자, 일단 짧은 대전해볼게. 키 좀 알아보자, 키. 자막. 일본어. 자막 표시. 잠깐만. 됐다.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이게 병신 같은 게. 아니, 저장 어떻게 해, 여기서? 됐다. 아니, 뭐야, 아니야. 아니야! 백 누르면 이렇게 떠. 엔터 누르면 안 떠. 돌아가! 아, 이거네, 여기. 설정 화면으로. 어? 설정 완료. 예. 백 버튼. 아니. B가. 아, 이거다, 이거. 아, 이거네. 온점. <laughs> 온점. 자유롭게 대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쇼! 키 좀 볼게요, 키. 키가 완전히 암 걸린 것 같아서, 아, 뭔 BJ, 그런 병신같. 아, 서포트 필요 없다, 서포트 필요 없다!
아야야야! 아야! 아, 뭔 거지가. 아, 이런 거야? 아. 뭐 해볼까? 일단 많이 언락돼 있네요. 마키 바꿔치기 설정 안 했어요. 일단 해볼게요. 그러니까 뭐, 나 생각 해보고. 아이, 개씨발, 뭐 눌러야 돼, 진짜. 그래. 너가 낫겠구나. 아, 싱글 매치. 좋아. 그래. 여기 사스케는 처맞아야 제맛이지. 아무나, 아무거나, 씨. 아, 키가 참 진짜, 아유. 사스케는 처맞아야 사스케지. 봅시다. 키가 JKM 수리검. 기 모으는 거. 오, 오! 오, 사스가 머독. 이게 기 모으는 게 뭐더라? 아, 이거지? 가만히. 이게 점프네요. 가까이 가는 거. 때리는 거, 야, 키 바꿔야겠다, 이거. 이게 평타, 수리검. 오, 나선연한 이것도 편집돼 있네. 그 다음 뭐지, 아이템? <laughs> 1, 2, 3, 4. 1, 2, 3, 4. 대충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저 잘하죠? 막 갈기는 거 아니거든요? 간다! <laughs> 저 왜 이렇게 못해? 이거 누르고, 아, 이거 아니죠? 아, 이거지? 오케이. 키 좀 바꾸면 되겠다, 키 좀. 키를 좀 바뀌면 되겠다. 이게, 두 번 누르고, 아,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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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스가 사스케. 사스가 사스케. 막는 것도 해야 되네, 막는 거.
그렇지. 사스가 사스케 페니시다! 완벽해. 어떻게 나가? 오케이. 게임 모드로 나간다. 저 잘하네요. 저 좀 잘하는데. PC 버전입니다. 자, 일단 키 좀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키 좀 바꿀게요.